안녕하세요, 최박사입니다. 제가 지금 서서 뭐 하느냐, 바로 얼마 전에 제가 유리홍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그 유리홍이 상당히 좀 오래돼 보이는 유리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리홍이 지금 도착을 했는데 그 유리홍을 지금 제가 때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때 빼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한번 전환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거 윗부분을 한번 입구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둥이가 제가 많이 닦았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매직블럭을 이용해서 닦습니다. 매직블럭을 이용해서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자, 이쪽에 거무튀튀한 이런 때깔 있죠. 자, 이런 깊숙이 아주 오래 묵은 때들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지금 굉장히 열심히 닦았습니다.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그래도 많이 닦아놓으니 깨끗하게 정말 손 아프게 많이 닦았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자, 이 아래 혹시 보이실까요? 자, 이쪽 굽 쪽에, 자, 이쪽도 때가 켜켜이 앉아 있었는데 아주 있는 힘을 다해서 빡빡 문질렀더니 자, 이런 빛깔이 나왔습니다. 자, 이쪽은 아직도 때물이 많이 묻어 있죠. 지금 삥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런 데도 때가 아직 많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닦았음에도 잘 닦이지 않는 이런 때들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유리홍입니다. 처음에는 거의 뭐 시커매서 굉장히 볼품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세월감 많이 들어있는 유리홍이고, 자, 이 유리홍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자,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뭔가 바글바글 끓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지금 여기에 무엇을 집어넣냐. 저는 요거 과탄산소다를 집어넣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자, 이 속에 담가도 되지만 이 속에 담그면 어떤 담가서 푹 삶게 되면 도자기에 손상이 좀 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포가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물을 끓이고 이 물을 좀 어느 정도 식힐 겁니다. 식힌 후에 여기에 이 도자기를 좀 담궈 놓을 겁니다. 이렇게 삥삥 돌리면서 담궈 놓으면서 자연스럽게 빠지도록 할 겁니다. 뭐 이 정도 수세미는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세미로 너무 박박 닦으면 도자기 표면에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위적으로 도자기 표면을 긁어낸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서서히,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문질러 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느 세월에 벗겨집니까? 미칩니다. 그래서 손가락에 힘을 줘서 이렇게 닦기 시작하지요. 뻑뻑뻑뻑뻑뻑뻑뻑. 손가락 관절 다 나갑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닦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때가 먹어 있었는데 이런 때들을 닦으니까 그래도 깨끗해졌습니다. 근데 이런 때가 전체적으로 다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때들을 좀 벗겨내면 도자기가 전혀 새로운 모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모습이 된 도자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자, 유리홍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강한 강질의 유리홍. 자, 변신 후 모습 한번 기대해보고 변신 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이 유리홍 역시 한번 저기 과탄산 소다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분 뭐 이렇습니다. 이렇고 이거는 물티슈로만 닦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들이 완벽하게 싹 제거됐을 때 어떤 모습일지 이 두 유리홍을 가지고 발색이나 색깔, 그 다음에 기형, 모양 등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같이 한번 비교 분석 한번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때 빼겠습니다. 네, 지금 물에 담궈 봤습니다. 물에 담궜더니, 자, 여기 보이실까요? 이렇게 바닥바닥 뭐 기포 같은 게 막 튀지요. 이거는 지금 처음에 집어넣었을 때는 엄청나게 기포가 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자기의 표면은 이렇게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자, 실은 저도 처음 해보는 겁니다. 원래는 과산화수소에 이제 물을 좀 섞어서 이렇게 때 빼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물을 끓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과탄산 소다를 넣고 물을 끓인 후에, 자, 여기를 이렇게 도자기를 담그는 방법으로 한번 때를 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처음에 집어넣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뭐 부글부글 끓는 것처럼 이 전체적으로 막 기포들이 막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럼 나중에 좀 이따 저기는 한번 닦아야 되겠죠. 네. 영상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척 완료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떤지 세척 후 상태입니다. 자, 아주 깨끗하죠? 자, 이쪽은 백자가 좀 많이 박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연기를 좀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좀 번졌지요. 네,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척을 했더니 세척한 상태가 어떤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담궈둔 시간은 제가 10분 남짓 됩니다. 10분 정도 담그고 그 다음에 저기 부드러운 천 헝겊으로 한번 슥 닦아냈더니 자, 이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굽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굽이 만약에 색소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자, 요게 아마 다 빠졌을 겁니다. 그런데 색소 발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대로 남아있다. 그 다음에 이쪽 때는 다 빠졌다 라는 겁니다. 사무도문 유리홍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유리홍이 굉장히 좀 대형이지요. 네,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구연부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전부 다 때가 다 제거가 됐습니다. 자, 오래 묵은 생활때여서 그런지 담궜더니 바로 좀 시간은 좀 걸렸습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기포가 많이 났습니다.
자, 1300도가 넘어가는 고온에서 유리홍이 다 타진 겁니다. 유리홍이 타지고 산화동이 밖으로 터져 나와서 자, 이렇게 되고, 이것도 역시 연기 먹어서 이렇습니다. 좀 뿌옇지요? 자, 도자기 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그런데 자, 깨끗하게 세척을 완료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세척을 하고 나면 자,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척하고 난 후 모습입니다. 47cm 되는 대형 주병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세척을 하고 나니까 훨씬 좋아 보이죠? 네. 자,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자, 색깔은 이쪽 게 좀 더 어둡습니다. 이쪽은 좀 더 밝은 색이고. 자, 유리홍 기물 다음 시간에 설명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